안녕하세요. 인생 짬밥으로 조근조근 유튜브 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음, 오늘은 어, 어제 아내의 맛에 정동원 군이 고향집을 방문하는 그러한 장면이 방송됐습니다. 아, 정동원 군과 관련된 그런 유튜브를 해보겠습니다. 정동원 군이 왜 밤에 홀로 할아버지 묘소를 찾아갔는지 그 이유가 뭔지 한번 제 나름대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 많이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동원 군이 오래간만에 새로 간 선화예중 교복을 입고 등에 색소폰을 메고 하동 아버지 집에 내려갔습니다. 동원 군이 요새 거의 학교도 그렇고 방송활동 때문에 서울에 머물고 있으니까 집을 오래간만에 아마 찾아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또 동원 군을 먹일 거라고 소세지와 닭볶음탕, 동원이가 평상시에 좋아하는 음식인가 봐요. 그걸 끄뜩해서 그냥 따뜻한 손길로 동원군을 맞이하셨습니다. 밥을 한 그릇을 먹었는데도 동원은 지금 막 웃자라는 시기라, 위로 계속 키가 성장하는 시기라 그냥 몸은 가늘가늘 아직 여립니다. 아마 웃자라는 성장이 멈추면 좀 살이 많이 붙겠죠. 지금은 성장기이기 때문에. 그래서 밥을 먹고 동생이랑 앉아가지고 같이 동생이랑 출연했던 사랑의 콜센터에서 같이 노래를 불렀던 그런 장면을 구경을 하고 아버지는 그걸 보면서 흐뭇하시겠죠. 얼마나 흐뭇하시겠어요. 그러니까 아버지 요청에 의해서 또 안방 콘서트를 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동원군의 동생 동혁을 볼 때마다 참 듬직하고 속이 깊은 동생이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사실 아무리 형제지만 너무 형이 잘 나가면 동생은 기가 죽거나 조금 엇날 수 있습니다.
형제들 중에서도 비슷해야지 어느 누구 한 사람이 잘 되면 그 잘된 형, 누구 동생이나 형을 바라보는 다른 형제나 자매는 좀 속이 상해서 엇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동혁군은 형의 그런 모습을 묵묵히 그냥 바라봅니다. 그리고 또 동원군도 동생을 혹시 상처가 입지 않을까 배려해서인지 동생이 뭐라 그러면 동생이 시키는 대로 고분고분 동생 말을 아주 잘 듣습니다. 받아들입니다. 동원군 지금 사춘기잖아요. 그런데도 본인의 사춘기는 없고 동생을 보살피고 아버지한테도 아버지가 뭐라고 뭐라고 물으면 대답도 곧잘 합니다. 문 쾅 닫고 방에 들어가서 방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동원군의 이러한 사려 깊음이 또 동생의 사려 깊음이 아주 아름다운 형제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음, 동원군은 아버지하고 할아버지 산소를 찾아뵙기로 하고 아버지는 할아버지가 좋아하는 음식을 준비하는 동안에 동원이는 할아버지가 생전에 아주 좋아하시던 커피를 만듭니다. 근데 그 커피를 만드는 손이 솜씨가 다부지고 아주 여물어요. 넣고 나서 이 가장자리에 묻은 커피까지 행주, 커피 묻은 것까지 행주로 닦아내면서 마개를 아주 능수능란하게 닦습니다. 일을 많이 해본 티가 납니다. 동원군이 평소 할아버지를 생전에 할아버지를 도와서 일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일이 손에 딱 붙어 있습니다. 솜씨가 여무지죠. 그래서 이제 아버지하고 같이 산소를 찾아서 할아버지가 좋아하시는 커피를 이렇게 산소에 하고 할아버지가 좋아하셨던 음악도 들려드리고, 음, 본인이 이제 다시는 할아버지 앞 부르지 않겠다는 눈물비도 들려드립니다. 아버지가 이제 너 이거 안 부르기로 했지 않냐 그러니까 음 그러면서 할아버지께 그 노래를 들려드립니다. 할아버지의 생각이, 할아버지에 대한 생각이 이렇게 간절함에도 불구하고 동원군은 눈물을 보이지 않는 그런 성숙함이 있습니다. 감정을 컨트롤하는 강인한 의지가 동원군에게는 엿보입니다. 그러한 할아버지에 대한 간절한 그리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밖으로 절대 할아버지가 보고 싶다 그립다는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정말 그 말을 차라리 하면은 덜 슬플 것 같은데 동원이가 그런 말을 하지 않기 때문에 더 보기가 애처롭습니다. 사실은. 사춘기답지 않게 슬픔을 삼키기 때문에 애처로운 것이죠. 그런데 더욱더 애처로운 것은 할아버지하고, 아, 아버지하고 산소를 찾아갔다 와서 그날 다시 밤에 새벽녘에 산소를 다시 찾았다 그럽니다. 아버지한테 얘기하지 않고 형아들하고 형아하고. 저는 그것이 너무 슬프게 들렸습니다. 사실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같이 할아버지 산소를 간, 간다 해도 그 밤중에 공동묘지를 이 열네 살 먹은 동원군이 그곳에를 간다는 건 어른도 사실 간이 떨어질 것 같아서 하기 힘든 일인데 밤에 할아버지 산소를 찾은 것입니다. 왜? 요즘 자주 고향에 못 가니까 할아버지가 보고 싶을 때마다 가야 되는데 서울에 와 있어서 못 가니까 불현듯이 할아버지가 생각이 나서 밤에 갔던 것 같습니다. 동원군의 절절함이 묻어나는 것이죠. 또한 그 밤에 혼자 계실 할아버지가 얼마나 외로울까 하는 그런 생각도 동원이가 산소로 가게 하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동원군은 할아버지가 자신을 키워주고 오늘의 가수가 되기까지 할아버지가 결정적인 역할을 하셨기 때문에 할아, 동원군은 할아버지를 계속 가슴에 품고 아마 살아갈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라도 잊지 못해서 그 밤중에 저는 할아버지 묘소를 찾아갔다는 그런 아버지의 얘기를 듣고, 그것도 이제 아버지가 물어보니까 대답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다음에는 너 혼자 그렇게 가지 말고 아버지한테 얘기해. 아버지랑 같이 가면 좋잖아. 그 얘기를 이제 아버지가 조금 서운해서 한 얘기이기도 하고 안타까워서, 동원이가 안타까워서 한 얘기이기도 하겠지요. 어쨌든 동원이의 그 아내의 맛 방송을 보면서 아, 동원이가 밖으로는 저렇게 해맑고 명랑하지만 가슴 한구석에는 늘 할아버지를 안고 살아가는구나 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밤중에 산소를 찾아갈 정도의 그 그리움이 사무치는 것은 아무도 대신해 줄 수 없는 동원이만의 아픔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